호왕입니다. 스노인데 머스킷대신 리프를 써보겠습니다. 최근 리프가 버프를 받았다죠. 해돌이 나오는데 리프 놔주고 해골 놔줍니다. 뭐야 이 대포는. 호왕은 실수를 봐주지 않습니다. 리프로 호위무사 불러주면서 호구 보내줍니다. 푸세엔 대포 놔주고 통나무 걸려줍니다. 첫 경합에서 기분 좋게 시작하는 호왕. 다고 나오는데 얼굴 대겨줍니다. 폭병과 고블린통이 오네요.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Fireball! 미쳤다. 거의 아이스급 수비. Let's go hog! 고블린갱이 나왔지만 두 대 때렸죠. 오른쪽 고갱, 왼쪽 푸세, 해골과 대포로 막아줍니다. 다고가 나오고 해돌까지 통나무 올려줍니다. 정신없게 몰아붙이는 상대. 하지만 상대는 호왕이죠. 안 통합니다. 고블린통이 오는데 리프 해골로 막는데 뭐야 이거. 낚였습니다. 호왕의 시력이 안 좋다는 걸 간파한 상대. 복수해야겠죠. 호구 보내줍니다. 발키리가 나오는데 리프의 특성 말뚝대를 하면 점점 빨라집니다. 여기서 고갱 예측. 나이스! 쾌감 그 자체. 심리전의 대가 호왕! 해돌이 나오는데 Meteor. 잘 피하네요. 다고가 나오는데 Fireball! <laughs> 이거 질 수 있나요? 짐발에 나오고 진구통이 날아오면서 어지럽게 들어오는 상대. 나이 든 사람이 싫어하는 플레이를 하네요. 엄청 뚜까 맞는 호왕. 아직 방심하면 안 됩니다. 호구가 막혔지만 리프가 있을 땐 순환이 더 빠르죠. 바로 호구 또 보내줍니다. 막을 게 없죠? 타워를 깨버립니다. 고블린통이 오는데 궤적이 좀 크네요. 야, 그래도 내가 이 정도는 볼 줄 알아. 깔끔하게 막아주면서 마무리. 리프도 꽤 괜찮은데요. 호왕 승리!